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군사무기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대한민국 단결티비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후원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한민국이 만든 자주포 K nine 썬더가 다시 한번 북유럽의 신뢰를 증명했습니다. 노르웨이 국방당국은 최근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K nine 자주포 추가 도입 계약을 체결하며 기존 운용분에 대한 만족도와 신뢰를 공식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단순한 재구매가 아닙니다. 혹한의 북유럽 환경에서 수년간 운용해본 결과 K nine 체계가 실전적이고 안정적이라는 평가가 확립된 것입니다. 노르웨이는 이미 K nine 브이아이디에이알라는 명칭으로 해당 체계를 보유 중인데, 이 시스템은 납기, 정비성, 사격 정확도, 통신체계 연동성 등 여러 지표에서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국방연구소 에프에프아이의 공식 보고서에서도 케이 나인은 예산 효율성과 운용 안정성이 가장 우수한 체계로 명시되며 실전 배치 이후 별다른 성능 저하 없이 운용 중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혹한기 테스트에서의 성과입니다. 노르웨이는 평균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기간이 길고 산악지형과 설원이 이어지는 특수한 작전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조건에서 궤도형 자주포가 눈 덮인 지형을 돌파하며 정상적으로 사격 임무를 수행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과거 자국 및 스웨덴과 공동으로 개발한 차륜형 자주포 아처가 같은 환경에서 빈번히 파손 문제를 겪었던 것과 대조적입니다. 반면 케이 나인은 혹한에서도 엔진 결빙이나 피스톤 고착 문제가 전혀 보고되지 않았으며 삼십 도 이하의 극저온에서도 정상 작동을 이어갔습니다. 현지 군 관계자들은 한국형 궤도 자주포는 북유럽에서 가장 현실적인 전력이라고 평가하며 기계적 신뢰성과 보급 효율성 모두 서방 기준을 충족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케이 나인과 함께 운용되는 탄약운반 장갑차 케이 텐 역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케이 나인이 빠르게 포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 케이 텐이 자동화된 재장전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노르웨이 육군은 실제 훈련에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마흔여덟 발을 단 이 분 만에 재공급하며 실전 대응 속도를 크게 높였습니다. 이는 유럽 내 다른 자주포 체계와 비교해도 압도적인 수준이며 단순한 화력 지원 무기가 아닌 지속 타격 능력을 갖춘 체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화 측은 북유럽 전용 냉각 윤활 시스템을 추가 적용해 내구성을 높였고, 노르웨이 현지 기술진과 협력하여 정비 체계를 공동 구축함으로써 장기 운용 비용까지 절감하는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현지 반응도 뜨겁습니다. 노르웨이 언론들은 케이 나인을 겨울 전장의 왕이라고 표현하며 혹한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성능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초 진행된 대규모 합동훈련에서 케이 나인이 전면 배치되자 북유럽 전역의 군사 전문가들이 주목했습니다. 핀란드와 덴마크 등 인접국에서도 케이 나인의 성능 데이터를 요청했고, 이를 계기로 한국형 자주포 체계의 북유럽 내 수요가 급격히 확대되는 추세입니다. 실제로 폴란드와 발트 삼 국 역시 이 시스템을 공동 운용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며 북유럽의 전력 구조가 점점 한국식 표준으로 재편되는 양상입니다. 이처럼 케이 나인은 단순한 전투 장비가 아니라 북유럽 전체가 직면한 안보 현실 속에서 즉시 투입 가능한 신뢰 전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위협이 점점 현실화되는 상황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언제든 작동할 수 있는 안정된 화력 자산입니다. 노르웨이는 이를 누구보다 먼저 체험한 국가로 한국산 체계의 효용성을 실전적으로 입증한 셈입니다. 이제 시선은 자연스럽게 북유럽의 다른 국가들로 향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웨덴은 한때 자국 기술에 대한 자부심으로 케이 나인 대신 차륜형 체계를 선택했지만 그 결정이 과연 옳았는지에 대한 재평가가 조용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혹한의 북유럽 전장은 어느 나라에게도 녹록지 않은 시험대입니다. 이 지역의 국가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난제는 바로 혹한 속에서 실제로 작동하는 전력의 확보입니다. 아무리 첨단 기술을 내세워도 영하 삼십 도를 넘나드는 환경에서 기계가 멈춰버리면 전투력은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점에서 궤도형 자주포의 내구성은 단순한 성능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실제로 노르웨이, 핀란드, 스웨덴은 모두 이런 환경을 일상적으로 마주하는 나라로 차륜형보다는 안정적인 궤도형 화력 체계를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그 가운데 가장 두각을 드러낸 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입니다. 이미 노르웨이와 핀란드가 케이 나인을 정식 전력으로 채택한 이후 북유럽 전체의 평가 기준이 바뀌고 있습니다. 눈 덮인 산악지대에서도 고장이 없고 케이 텐 탄약운 반장갑차와 짝을 이뤄 즉각적인 재장전이 가능한 구조가 특히 높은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엔진 결빙 문제를 완전히 해결한 극저온 대응 시스템, 이른바 오로라 프로젝트의 기술적 성과는 유럽 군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 훈련 현장에서도 케이 나인은 혹한기 기동, 연속 사격, 신속 재보급 등 모든 항목에서 안정적인 결과를 보여주었고 핀란드군은 북유럽에서 가장 실전적인 자주포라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스웨덴의 상황은 다소 복잡합니다. 한때 자국 기술력의 상징으로 내세웠던 아처 자주포는 실제 환경에서 여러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차륜형 특유의 구조적 제약으로 인해 눈 덮인 험지에서는 바퀴 손상이 잦았고 사격 중 차량 안정성이 흔들리는 문제가 반복되었습니다. 스웨덴군 내부 보고서에서도 이러한 결함이 공식적으로 지적되면서 차라리 케이 나인 같은 궤도형 플랫폼으로 교체해야 한다는 의견이 점차 힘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나토 가입 이후 러시아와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자 방산 정책의 중심축이 국산 기술 유지에서 실전성 확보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습니다. 스웨덴 내부에서도 이념보다 생존이 우선이라는 말이 공공연히 나오고 있으며 케이 나인의 도입을 현실적으로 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군사 압박도 스웨덴의 결정을 서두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발트해 연안과 북유럽 접경지대에는 러시아군 병력이 대거 재배치되었고 위성사진을 통해 이동식 야전지휘소와 장거리 포병진이 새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유럽 전체가 사실상 전시 대비 상태에 가까운 긴장 국면으로 들어섰습니다. 게다가 트럼프 행정부가 재집권한 이후 미국의 대유럽 안보 공약이 이전만큼 확고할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면서 유럽 각국은 스스로의 억제력을 키워야 한다는 현실에 직면했습니다. 이러한 안보 공백 속에서 즉시 투입 가능한 무기체계를 확보하는 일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고, 그 대안으로 한국산 무기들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그 흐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국이 운용 중인 K nine 데이터를 북유럽 국가들과 공유하면서 정비훈련 체계를 표준화하고 이를 발트 삼 국과 공동으로 사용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이로써 유럽 내 K nine 동맹이 형성되고 있으며 나아가 전차, 장갑차 등 타 분야 협력으로 확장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유럽 언론에서는 이를 두고 이십일 세기형 유럽 한국 방산 협력 체계의 서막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스웨덴이 자존심을 내려놓고 실질적 전력 확보로 방향을 전환할 가능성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미 군 내부 보고서와 여론 모두가 케이 나인이 더 현실적인 선택이라는 결론으로 기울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한국이 무기를 수출한다고 라는 반응이 일반적이었다면 이제는 왜 써본 나라들이 만족도가 이렇게 높은가 로 패러다임이 바뀌었습니다. 북유럽의 눈밭을 달리는 그 궤도 위에는 대한민국 기술의 신뢰와 실전이 함께 달리고 있는 셈입니다. 스웨덴 내부에서는 이미 변화의 바람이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한때 자국 방산 기술의 자존심으로 여겨졌던 아처 자주포가 예상 밖의 평가를 받으면서 군 내부뿐 아니라 정치권과 언론까지 논쟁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군사 전문지 밀리터리테크는 최근 스웨덴군 관계자의 발언을 인용해 아처는 서류상 완벽했지만 현실의 눈보라 속에서는 제 성능을 내지 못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겨울 훈련에서 아처 포대가 혹한기 동결로 연속 사격을 중단한 사례가 보고되면서 국민 여론 역시 국산 장비 고집이 과연 옳은가에 대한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스웨덴 국방위원회 내부 여론조사에서도 응답자의 절반 이상이 국산보다 검증된 외국산 체계 도입이 필요하다고 답하며 보수 진보를 막론하고 실전성 중심의 전력 운용론이 확산되는 추세입니다. 이런 변화 속에서 아처의 운명은 기로에 서 있습니다. 스웨덴 국방물자청은 아처의 차륜형 플랫폼을 궤도형으로 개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으나 실질적 성과를 내기 어렵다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기존 차체 구조를 완전히 바꿔야 하며 그 과정에서 개발비가 폭등하고 납기 지연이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야전 테스트에서 이미 궤도형 케이 나인이 충분히 검증된 상황이라 굳이 막대한 예산을 투입해 아처를 개량할 이유가 없다는 반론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실제로 스웨덴 국방부 산하 연구평가단은 최근 보고서에서 아처는 제한된 환경에서는 우수하지만 혹한기와 험지 작전에는 부적합하다고 명시했습니다. 이는 곧 기존 노선을 유지하겠다는 정치적 논리가 점점 설 자리를 잃고 있다는 뜻입니다. 스웨덴 언론 또한 여론의 흐름을 바꾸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일간지 다겐스 뉘에테르는 한국의 케이 나인은 이미 노르웨이와 핀란드에서 혹한기를 버텨냈다며 이웃국들이 신뢰하는 체계를 외면할 이유가 없다고 논평했습니다. 스톡홀름 군사포럼에서는 스웨덴군 전직 장성이 직접 케이 나인 운용국의 데이터를 인용하며 아처는 이론의 무기이고 케이 나인은 현실의 무기라고 발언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단순한 개인 의견이 아니라 스웨덴 국방계 내부에서도 점차 현실적 선택을 고려하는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결국 스웨덴 정부가 취할 수 있는 선택지는 세 가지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첫째, 기존 아처를 유지하며 부분 개선에 머무는 방안. 둘째, 완전한 궤도형 신형 자주포를 자체 개발하는 방안. 셋째, 이미 혹한기 검증을 마친 외국산 플랫폼을 도입하는 방안입니다. 그중 현실성이 가장 높은 시나리오가 바로 세 번째, 즉 한국산 K nine 도입 혹은 공동생산입니다. 스웨덴 정부 관계자들은 공식적으로 언급을 피하고 있지만 군사 외교 채널을 통해 한국 측과 기술협력 가능성을 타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스웨덴 방산기업 비에이이 시스템즈가 한국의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이미 다른 방산 부문에서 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 만큼 상호 기술 교류의 토대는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도 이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이미 폴란드와 노르웨이를 중심으로 한 K nine 유럽 라인이 구축된 상황에서 스웨덴이 합류하게 된다면 북유럽 전체가 하나의 운용 체계로 통합되는 셈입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판매를 넘어 정비 훈련 부품 호환성까지 공유하는 완전한 전력 네트워크의 형성으로 이어집니다. 더구나 스웨덴이 나토 정식 회원국으로 편입된 만큼 한국산 무기체계가 나토 표준 전력망에 포함될 가능성도 한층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럽 방산 전문지 디펜스포스트는 케이 나인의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은 서유럽의 어떤 자주포보다 우위에 있다며 스웨덴의 선택은 유럽 방산 질서를 다시 그릴 촉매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제 스웨덴이 결정을 내릴 차례입니다. 자존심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현실적인 전력 보강을 택할 것인가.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있습니다. 지금 유럽의 혹한 속에서 실제로 움직이고 사격하고 살아남은 자주포는 단 하나, 대한민국의 케이 나인뿐이라는 점입니다. 스웨덴이 그 사실을 모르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북유럽의 시선은 조용히 한국을 향하고 있습니다. 덴마크의 자주포 도입 사업에서 드러난 비리 의혹이 결국 사실로 확인되며 국제 방산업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지난 구일 덴마크 복수 언론 보도에 따르면 야코브 엘레만 옌센 당시 국방장관이 신형 자주포 조달 과정에서 특정 업체를 밀어주기 위해 의도적으로 절차를 왜곡했음이 밝혀졌고 이에 대해 공식적으로 사과를 발표했습니다. 그간 공개적으로 케이 나인 자주포를 배제한 이유를 설명했던 덴마크 국방부의 발표는 모두 허위였으며 실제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의 면담 요청이나 자료 제출이 고의적으로 무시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초유의 방산 비리 사건은 어떤 과정에서 일어났을까요? 사건의 시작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덴마크는 프랑스로부터 도입 예정이던 세자르 자주포 십구 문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기로 결정하면서 자국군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새로운 자주포 도입 사업을 긴급히 추진했습니다. 당시 약 삼천삼백억 원 규모의 입찰에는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 프랑스 넥스터사의 세자르 자주포, 이스라엘 엘빗시스템즈의 아트모스 이천이 후보로 올랐습니다. 덴마크 국방물자조달국 책임자였던 킴 예스퍼 요르겐센은 프랑스 넥스터의 견적 제출을 요청하며 마감일을 일월 구일로 설정했으나 알팅겟 등 현지 군사 매체에 따르면 넥스터는 촉박한 일정 탓인지 끝내 견적을 제출하지 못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월 칠일 덴마크 육군 참모총장 소렌 그란델 호스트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측과 접촉하여 K nine 자주포와 케이 이삼구 천무 다연장 로켓의 가격 및 납기 조건을 문의했습니다. 당시 북유럽 지사를 담당하던 모건 모겐센과의 통화로 기본 협의가 진행되었고 한화 측은 신속히 자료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이어 에프엠아이 부국장 크리스티안 이슈이 준장이 직접 이스라엘로 출장을 떠나 엘빗 본사를 방문했습니다. 같은 날 오후 세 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예상 견적서를 덴마크 측에 가장 먼저 제출했습니다. 세 후보 중 가장 신속하고 성실하게 대응한 것이 바로 한국 업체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후 절차는 공정하지 않았습니다. 덴마크 국방부는 한국의 적극적인 참여에도 불구하고 이를 묵살하고 이스라엘 업체와의 협상을 사실상 일방적으로 추진했습니다. 결국 이번에 드러난 것은 K nine 배제는 기술적 운용적 이유 때문이라는 기존의 발표가 모두 조작이었다는 점입니다. 특정 무기 도입을 위한 사전 각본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한국 기업의 정당한 경쟁 기회가 고의로 차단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사업 비리를 넘어 유럽 내 무기 조달 시스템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심각하게 흔드는 사례로 평가됩니다. 특히 한국 방산업계의 대표 수출 무기인 K nine 자주포가 불합리하게 배제된 사실은 오히려 국제시장에서 케이 나인의 경쟁력을 역설적으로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엘빗이 뒤늦게 이메일로 견적서를 제출했습니다. 반면 프랑스 넥스터는 여전히 견적을 내지 못한 상황이었는데 그 이유는 덴마크가 요구한 팔 바이 팔 트럭 차체 생산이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넥스터는 체코에서 생산 중이던 육 바이 육 차체 자주포를 대안으로 제안해야 했고 이 때문에 견적 작성의 시간이 더 소요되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당시 국방장관이었던 야코브 옌센은 엘빗이 제출한 견적의 유효기간이 만료된다고 서류를 조작했습니다. 그는 이를 근거로 시간이 촉박하다며 긴급하게 의회를 소집했고 서둘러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 덴마크 정부는 보유 중이던 세자르 자주포 십구 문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방장관은 다시 한번 신속한 신규 자주포 구매 결정을 강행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제안은 의도적으로 배제되었습니다. 한화는 아무런 답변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이메일을 발송했지만 덴마크 에프엠아이는 또다시 회신을 거부했습니다. 뒤늦게 넥스터가 최종적으로 견적서를 제출했습니다. 같은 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추가 수정 제안을 덴마크 측에 전달했습니다. 이 제안에는 신형 K nine 자주포를 납품하는 것뿐 아니라 긴급할 경우 한국군 인도 예정 물량을 우선 전환해 공급할 수 있다는 파격 조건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은 덴마크의 급박한 상황을 고려해 우리 군 물량을 먼저 양보할 수 있다는 수준의 융통성을 보여주었지만 에프엠아이는 끝내 묵묵부답으로 일관했습니다. 게다가 한국 국방무관은 에프엠아이와의 미팅을 원한다, 불가하다면 이월 육일 세미나에서라도 만날 수 있다는 공식 요청까지 전달했으나 역시 답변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덴마크 측의 조직적 무시는 점점 노골화되었고 이제는 한국 업체의 제안 자체를 철저히 배제하려는 의도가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덴마크 국방부 임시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최종 후보 선정 발표가 이루어졌는데, 여기서부터는 공정 경쟁이라는 이름조차 찾아볼 수 없는 충격적인 전개가 이어지게 됩니다. 사업 추진 계획이 발표된 지 불과 한 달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덴마크는 성급하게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선정된 자주포는 결국 이스라엘 엘빗사의 아트모스였고, 덴마크 국방부는 그 과정에서 어처구니없는 설명을 내놓았습니다. 공식 발표에 따르면 K nine 자주포는 가장 비싸고 납기 역시 가장 늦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야코브 옌센 국방장관은 아트모스는 경쟁사보다 훨씬 빠르게 제공될 수 있다. 프랑스 세자르는 이십사 개월, 한국 케이 나인은 이십이 개월, 아트모스는 십이 개월에 십이 문을 인도하고 이십이 개월 내에 나머지 칠 문도 납품 가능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가격 비교 자료까지 제시했는데, 프랑스 세자르는 육억 육천오백만 크로네, 한국 케이 나인은 구억 팔천팔백만 크로네, 이스라엘 아트모스는 팔억 오백만 크로네라는 수치였습니다. 즉, 케이 나인은 가장 비싸고 세자르는 가장 저렴했으나 세자르는 과거 납기 지연 사례가 있어 빠른 인도를 이유로 아트모스를 선택했다는 논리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한국 방산업계의 강점으로 꼽히던 빠른 납기와 합리적인 가격을 전면 부정한 것이었고, 실제로는 의도적 조작이 있었다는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보낸 이메일조차 열어보지 않았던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덴마크 재무위원회는 예산 승인을 위해 모였고, 마감까지 단 두 시간이 남은 오후 두 시 오십칠 분 갑작스럽게 이메일 투표를 실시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메일에 답변이 없을 경우 찬성으로 간주하겠다는 방식이었습니다. 그간 투명성을 자랑하던 북유럽 의사결정 구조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례적인 절차였습니다. 이후 칠 개월 뒤 스캔들의 전모가 드러났습니다. 엘빗의 제한 유효기간은 일월이 아닌 유월까지였음에도 에프엠아이와 재무부는 이를 조작해 긴급 상황으로 몰아갔고, 그 결과 한국의 제안은 완전히 배제되었습니다. 가격과 납기 발표도 왜곡되었으며 에프엠아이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제출한 제안을 국방부에 보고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사건이 폭로된 뒤 옌센 국방장관은 공식적으로 사과했지만 장관직에서 물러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에프엠아이 부서장 한 명만 해임하는 꼬리 자르기에 그쳤습니다. 한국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재정위원회가 엘빗 제안을 수락하기까지 일주일도 채 걸리지 않았다며 그 과정에서 자신들의 제안이 철저히 무시되었다고 비판했습니다. 실제로 덴마크 측의 공식 미팅을 세 차례 요청했지만 모두 무산되었고, 현지 담당자 모겐센 역시 덴마크는 한화를 단순히 이스라엘 무기 거래를 정당화하기 위한 들러리로 이용했다는 느낌을 받았다며 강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그렇다면 덴마크 국방부와 재무부 관리들은 왜 이렇게까지 무리수를 두면서 이스라엘 무기 도입을 강행했을까요? 첫 번째로 지목되는 이유는 덴마크 관료층 일부와 이스라엘 간에 형성된 정치 경제적 커넥션입니다. 이 관계가 결국 공정한 경쟁을 무너뜨리고 특정 업체에 유리한 방향으로 절차가 조작되는 배경이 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덴마크 매체 자코비는 덴마크 정치권의 이스라엘 동조 경향을 날카롭게 지적하며 이러한 오랜 관행이 이번 사건의 배경으로 작용했다고 꼬집었습니다. 정치적 외교적 연대가 무비판적으로 유지되면 무기 도입과 같은 중대한 국방 의사결정이 합리성보다 정치적 계산에 좌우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또 다른 핵심은 법적 정치적 압력의 거래 가능성입니다. 과거 사건을 보면 이천십오 년 당시 덴마크 내 야당인 에스에프와 레드컬스는 엘빗의 무기가 팔레스타인 인권 탄압에 연루될 수 있다며 수출을 제지했고, 그 결과 이천십칠 년 엘빗은 덴마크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덴마크 차기 자주포 선정이 아직 끝나지 않은 시점에 갑자기 엘빗이 해당 소송을 취하했습니다. 에스에프당 대표 엠베르델센은 이를 우연으로 보기 어렵다며 심각한 의문을 제기했고, 많은 분석가는 소송 취하가 무기 도입 결정과 교환된 정치적 거래로 해석될 여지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과 현지 분석가들이 공통적으로 제기한 문제는 전술적 운용적 일관성의 붕괴입니다. 덴마크 군사 전문가들은 궤도식 케이 나인이 전장 효율성이 이미 검증된 플랫폼임에도 불구하고 차륜형 자주포를 선택한 점에 대해 의문을 표시했습니다. 특히 차륜형 아트모스는 궤도형 대비 주행 방어력에서 열세일 뿐 아니라 사격 시 반동을 제어하기 위해 별도의 스페이드 지지대를 내려야 하는 등 작전 유연성 면에서 제약이 많습니다. 성능 지표에서의 비교도 아쉬움을 남깁니다. 덴마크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 프랑스 세자르가 아닌 아트모스를 선택한 것은 논리적인 설득력이 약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세자르는 이미 실전에서 성능이 검증된 궤도형 시스템으로 전투 환경에서의 생존성, 견인력, 지속발사 능력 면에서 검증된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아트모스는 자동장 전장치가 기본 탑재되지 않은 완전 수동형 모델로 승무원 네 명이 노출된 상태에서 무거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과 장약을 직접 장전해야 해 교전 시 치명적 취약점을 노출합니다. 추가로 이십 초당 세 발과 같은 고속 사격 능력도 기본 사양이 아니며 보조 키트를 추가 구매해야 실현되는 선택적 성능이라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현장에서 관찰된 실사용 문제도 적지 않습니다. 엘비사가 공개한 홍보 영상에서는 발사 지지대를 설치했음에도 차체의 반동을 완전히 제어하지 못해 차량이 좌우로 흔들리거나 전륜이 들리는 현상이 포착되었고, 이는 차륜형 설계가 고강도 사격 상황에서 구조적 한계를 드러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나토 소요 관점에서 볼 때 전차, 장갑차, 궤도형 자주포를 포함한 통합 화력전 구성은 무시할 수 없는 요소인데, 덴마크의 선택은 이러한 전술적 연계성과 호환성 측면에서도 의문을 남깁니다. 덴마크 국방부는 공개적으로 케이 나인이 가장 비싸고 납기가 느리다고 발표했지만 이는 사실과 크게 어긋난 주장입니다. 당시 발표 내용에는 아트모스가 십이 문을 십이 개월 내에 공급할 수 있고 나머지 칠 문도 이십이 개월 내에 인도 가능하다는 납기 주장과 함께 가격 비교 수치가 제시됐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이메일 회신조차 열어보지 않거나 의도적으로 무시하는 등 절차적 정당성이 결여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전술적 측면에서도 아트모스 선택은 비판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차륜형 자주포의 특성상 사격 시 반동 제어를 위해 스페이드 지지대를 내려야 하고 포탄과 장약의 수작업 장전으로 인해 승무원이 노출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발사 후 신속이동, shoot and scoot 전술을 실행하려면 발사 준비 상태를 다시 복구하고 승무원을 탑승시키는 등 여러 절차를 거쳐야 하므로 대포병 대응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궤도형 플랫폼인 케이 나인은 자동장전 우수한 반동 제어 작전 지속성 면에서 입증된 장점을 가지고 있어 나토 표준 전력 구성 측면에서도 더 적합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가격 비교에서도 역설적 상황이 드러납니다. 외형적으로 제시된 수치와 달리 궤도형인 케이 나인의 단가는 경쟁력 있고 납기는 검증된 사례가 많습니다. 프랑스의 세자르 역시 차륜형임에도 높은 단가로 논란을 빚어왔는데 아트모스는 그보다도 더 비싼 가격대를 제시하는 등 경제성 측면에서도 설득력이 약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결국 절차적 불투명성과 전술적 경제적 합리성의 결여가 결합되어 이번 사태를 초래한 셈입니다. 현재 덴마크 당국은 이 사건에 대한 내부 조사와 설명 보고서 제출을 예고한 상태이며 혐의가 인정될 경우 자주포 도입 과정은 원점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정치적 책임 문제도 남아 있습니다. 이번 사태에서 요구되는 것은 단순한 해명이나 꼬리 자르기가 아니라 투명한 재검토와 피해를 입은 업체에 대한 공정한 구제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정당한 절차를 통해 기회를 보장받아야 하며 덴마크 측의 향후 대응이 국제 방산 조달의 신뢰성 회복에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양한 군사 정보를 매일매일 알려드리겠습니다.